안녕하세요. 착한언니복덕방 신수경입니다. 오늘은 마포더클래시 사전점검 다녀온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보여드릴 타입은 84B 타입입니다. 84B2 타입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사전점검 당시 사람이 한 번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영상이 다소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포더클래시는 2022년 12월 준공 예정이고요. 얼마 전 사전점검을 마쳤습니다. 총 1419세대입니다. 그럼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마포더클래시 84B2 타입입니다. 현관 앞이고요. 천장에 센서등 있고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지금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데는 양문형 2개에서 도어가 4개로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전신 거울 도어로 되어 있는 쪽은 양문형 하나, 반문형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양문형 2칸 있는 쪽 방향 먼저 보시면 도어는 화이트로 되어 있고 지금 한쪽 신발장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옆쪽도 보여드릴게요. 신발장이 양문형으로 이렇게 나란히 2개 있는 모습입니다. 네, 반대편으로 돌아서 신발장 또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여기 이제 도어가 거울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양문형 하나하고 반문형 하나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중문 보여드릴게요. 중문 보면 약간 불투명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사람 비칠 정도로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 살짝 비쳐서 보이는 정도고요. 가까이 보시면 철제 프레임이 다크하게 이렇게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중문까지 보여드렸고요. 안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보시면 현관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 보러 가겠습니다. 보시면 바닥은 그레이 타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하부가 이제 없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욕조가 보이네요. 욕조가 있고 수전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길게 한 개의 긴 전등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욕실장이 상당히 큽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드라이 할 수 있게 콘센트 같이 매립되어 있고요. 안쪽 이제 보여드렸고 반대편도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손잡이가 이제 하부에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열고 닫기 편하면서도 예쁘게 설치된 모습입니다. 욕실장 색감은 좀 우드톤으로 따뜻한 느낌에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 같은 경우에도 매립되어 있어서 좀 깔끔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욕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벽 타일은 베이지 톤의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변기는 아직 커버가 설치 안 된 모습이고요. 휴지걸이 위에 이렇게 휴대폰 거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그럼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공간은 작은 방 보여드릴 건데요. 도면 보시면 침실 2번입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 있는 침실 2번 보여드릴게요. 딱 들어가면 옆에 전신 거울이 먼저 보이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창가 위쪽으로 보면요. 에어컨 있습니다. 조합원 물건은 거의 모든 방에 에어컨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밖에 마레프가 보여요. 래미안 써있는 건물이 이제 마레프인데요. 마레프가 건너편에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벽지 한번 보겠습니다. 벽지 이렇게 약간 격자 무늬처럼 이렇게 무늬가 있는 벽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입구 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도어 4개로 양문형 2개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바닥 보시면 작은 방이지만 상당히 큽니다. 바닥 면적이 아주 커서 안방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방은 사이즈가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까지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붙박이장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붙박이장 좌측에는 위아래 걸이형으로 되어 있고 우측에는 긴 코트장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아래쪽에 서랍 2칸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 보여드렸습니다. 붙박이장 닫혀져 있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잡이 닦기 불편한데 없이 튀어나온 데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럼 다음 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실 3번으로 바로 옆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보시면 침실 3번 방에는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본 방보다 조금 더 작아 보이죠? 방은 조금 더 작고요. 창문 사이즈도 조금 더 작네요. 간단하게 보고 이동할게요. 뷰 보면 이제 멀리 다른 아파트가 보이고요. 그리고 바닥 면적도 아까 보셨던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작은 것 같습니다. 주방 가까이에 있는 방이고요. 그리고 벽지 똑같은 약간 이렇게 무늬 있는 벽지인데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불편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진하지 않은 벽지고요. 이렇게 스위치 있는 모습입니다. 방 구조 이제 전체적이게 보고 이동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방, 가장 작은 방 보여드렸고요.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거실인데요. 정면에 전체 큰 창이 있고요. 천장에 에어컨 보이네요. 그리고 우측에 벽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방 출입구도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등이 두 개가 크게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면은 화장실 입구도 보이고 현관 입구도 보이고요. 작은 방 두 개의 입구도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타일 쪽에는 콘센트가 이제 두 개가 보이네요. 이제 벽걸이 TV 걸까봐 이렇게 해서 콘센트가 위아래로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벽지 있는 쪽에는 콘센트가 아래에 이제 구석에 이렇게 에어컨 자리 때문에 구석에 또 하나 더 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창문으로 해서 바깥에 view 한번 보여드리면요. 아래쪽 view 보면은 이제 공원처럼 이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조경까지 같이 보이고요. 다른 쪽 동이랑 이제 멀리 마레프가 보이는 view고요. 하늘도 되게 잘 보이네요. 사이사이 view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84는 가운데 동들이기 때문에 view가 확 트인 view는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에 이제 월 패드가 있어요. 이렇게 호출하면 볼 수 있는 월 패드가 있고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침실에는 드레스룸하고 발코니, 부부 욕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멀리 발코니 공간 조금 보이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안방이고요. 천장에 에어컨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은 벽지가 조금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 벽지가 약간 와인 색깔의 조금 까칠까칠한 질감의 벽지였습니다. 네. 타입마다 다 다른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봤던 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의 view는요, 작은 방들보다 조금 view가 더 좋았고요. 천정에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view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아래쪽에 보시면 아까 거실에서 본 view랑 비슷해요. 지금 84 타입이 view가 모여있기 때문에 84 타입이 가운데 동들이기 때문에 view가 확 트이지는 않았습니다. 보일러실이랑 보여드렸고요. 안방 바닥 면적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방 바닥 면적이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이제 화장실 있는데요. 화장실 공간 앞에 화장대 있는 모습이고요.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이 앞쪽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옷장인가요? 뭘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붙박이장처럼 생겼는데 들어가면 시스템장이네요. 이렇게 안쪽에 시스템장으로 깔끔하게 옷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느낌 나는 시스템장의 드레스 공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요, 나오면은 화장대가 있는데요. 화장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화장대 서랍 두 개가 있고요. 한쪽에는 그냥 서랍이고 한쪽에는 이제 액세서리 같은 거 이제 놓아둘 수 있게 칸칸 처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서랍 보여드리면 아래쪽에도 또 깨알 수납 공간이 가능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콘센트 화장대에 꽂혀져 있고요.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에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수건걸이 있고요. 그리고 욕실장 설치되어 있는데요. 욕실장을 아래쪽에 손잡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욕실장에 콘센트 있고요. 양쪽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욕실장 사이즈가 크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에 샤워 부스 있고요. 안방 화장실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특징이 이제 샤워 부스 바깥에 있는 타일하고요. 샤워 부스 안에 있는 타일이 조금 무늬가 다르네요. 타일이 분리가 돼서 공간이 조금 다른 공간처럼 이렇게 분리를 시켜놓은 느낌입니다. 주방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디귿자 형식의 주방으로 되어져 있고요. 주방 아래쪽도 이제 수납장이 싱크대 뒤쪽에 있고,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옆쪽 공간에 김치 냉장고랑 수납장이 있고요. 천장에 에어컨 빌트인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을 경계하는 부분에 길게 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납장하고 김치 냉장고 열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쪽 공간도 수납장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들어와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스레인지 밑에 오븐이 있고요. 이렇게 디귿자 형식의 주방으로 되어져 있는데 하부장은 좀 다크한 색감으로 상부장은 밝은 크림색 톤으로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가스레인지 아래쪽에 오븐 이렇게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 옆쪽에 이렇게 수납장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납장 있고요. 가스레인지 오븐 옆쪽 수납장도 열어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SK 매직 오븐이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쪽에 이제 양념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하부장 전체적으로 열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부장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까지 하부장입니다. 그리고 옆에 식세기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SK 매직 식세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주방창이 조금 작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개수대가 아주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상부장이 매우 많습니다. 상부장 아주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가까이 가서 이제 개수대 보여드릴게요. 개수대가 아주 많이 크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아직 개수대 수전은 설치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바깥으로 보이는 view는 괜찮은데 창문이 아주 작게 들어가 있고요. 역시 SK 매직의 후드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SK랑 현대가 컨소시엄에서 지었다 보니까 이런 SK 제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디귿자 주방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지금 이제 뒤쪽에 다용도실인데요. 주방 뒤쪽으로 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탁실 겸용이고요. 보일러도 있고요. 창문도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상당히 공간이 넓어요. 세탁하는 공간 외에도 상당히 창고 형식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넓게 나와져 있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현관 입구에서 지금 화장실 쪽으로 가는 공간, 지금 주방, 다용도실 입구, 그리고 냉장고 놓는 곳, 이렇게 해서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거실 다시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요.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 집 구조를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화장실 입구 있고요. 지금 현관 입구입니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84B2 타입으로 안내해 드렸는데요. 마포더클래시 같은 경우에는 84 타입이 많지 않습니다. 지금 4개의 동만 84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102동, 103동, 107동, 108동만 이렇게 가운데에 있는 동들만 84 타입이고요. 그 외에 나머지 동들은 다 대부분 59 타입 중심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마포더클래시 전세 월세 물량 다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다른 아파트 물량들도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